삼십오억 이천만 원. 자, 이 작품의 가치를 이렇게, 어, 또 시장에서 증명을 하게 된 너무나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이중섭의 작품 소와 아동입니다. 어, 이 작품은 시장에는 처음 선보이지만 역설적으로 이중섭을 조명하는 중요한 전시에는 빠짐없이 소개된 작품으로 살아있는 역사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이중섭의 예술세계 그 자체라고 해도, 어, 무방한 이 작품, 오늘 경매는 이십사억 육천만 원 출발해서 이천만 원씩 올라갑니다. 이십사억 육천, 이십사억 팔천, 이십오억 원, 이십오억 원 서면이 있습니다. 이십오억 이천만 원 서면이 있습니다. 이십오억 사천만 원 안예지 씨 전화 받았습니다. 이십오억 육천, 이십칠억 팔천만 원 안예지 씨 전화 손님께 새로운 응찰입니다. 이백삼십육 번 이십칠억 팔천만 원. 이 귀한 작품의 가치를 이렇게 보여주시니 삼십억 이백이십 번 전화 삼십억 최고가, 삼십억 원 전화 경합 끝에 현재 삼십억 최고 응찰입니다. 삼십억 이천, 삼십억 이천 하셨고요. 현재 전화 경합입니다. 삼십이억 원 최고 응찰, 삼십이억 이천, 삼십이억 이천, 삼십이억 사천, 삼십이억 육천, 삼십이억 팔천, 삼십삼억 사천, 삼십오억 원, 삼십오억. 자, 삼십오억 이천. 감사합니다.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오억 이천, 삼십오억 이천, 삼십오억 이천만 원.